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천국에 들어가고자 애써도 거절 당하는 사람은 누구인가 라는 제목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현대교회는 3분짜리 영접기도에 동의하면 구원이 확정되는 것처럼 주장하고 있죠. 물론 자신들이 전가의 보도로 들이미는 구절 이외에 다른 성경의 말씀은 아예 없는 것처럼 대하는 이들에게 제가 어떤 얘기를 해도 마이동풍이겠지만 누군가는 제 말에 귀를 기울이는 이들도 있을 것으로 여겨 꾸역꾸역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천국에 들어가고자 애써도 들어가지 못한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듣는 사람이 누구인지 살펴보고 싶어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들이 많으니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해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 가라 하리라. 누가복음 13장 24절 27절이죠. 예배 시간에 설교를 듣다 보면 교회 의자에 앉아있는 교인들인 죄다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의심하지 말라고 붙드는 게 믿음이라는 투의 말이 정설이 되었죠. 그렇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애써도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하나님을 무시하는 세상 사람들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고 애쓰는 사람들이라고 볼 수 없다는 것은 초등이도 다 아는 사실이겠죠. 이들이 교회에 열심히 다니는 교인들일 게 불보듯 환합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한국 교회에 전혀 없다는 것입니까? 이렇게 눈 가리고 아웅하는 식의 설교로 영적 잠을 재우는 목사들이 우리네 교회에 널려 있으니 기가 막힌 일이에요.
그런데 더욱 기가 막히는 일은 그 다음에 벌어지는 대화죠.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 누구인지 모른다고 잘라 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26장 27절입니다. 기가 막힌 것은 예수님으로부터 문전박대를 받은 사람들은 한때 예수님과 동고동락했던 제자들이라고 밝히고 있죠. 그들은 예수님이 가르쳤던 제자들이며 같이 먹고 마시면서 친근하게 교제했던 사이라고 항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예수님 앞에서 거짓말을 늘어놓았겠어요? 예수님도 그들의 이유 있는 변명을 이미 알고 계시고 먼저 말하시고 계세요. 그러나 예수님의 결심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 그들이 행악하는 자들이라고 밝히셨기 때문이죠. 즉 죄악을 저지르면서 전혀 회개할 생각도 없는 사악한 무리라고 말이죠. 그렇다면 현대교회 교인들은 이런 사람이 전혀 없습니까? 3분짜리 영접기도와 주일성수로 구원이 확정된 것처럼 주장하는 것이 얼마나 웃기는 얘기인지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아요? 한때 예수님의 제자로서 동고동락하던 이들조차 죄악을 저지르고 회개하지 않으면 이렇게 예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는데 과거의 이례적인 회개로 현재와 미래의 죄과 용서가 유효하다고 가르치고 있으니 섬뜩하고 기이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받아들이기 어렵다면 예수님 말씀하신 다른 대목을 들어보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혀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13절이죠. 이 구절의 시작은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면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의 정체를 알아채라고 하시면서 이어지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주님이라고 부르는 교인들이라고 할지라도 죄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을 준행하는 자들만이 천국 백성이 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말씀을 하시면서 심판날에 지옥불에 던져지는 사람들이 자신들은 성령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예언을 하였고 많은 권능을 행하면서 예수님이 맡겨주신 사역을 행하던 탁월한 제자들이었다고 자신의 신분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들을 외면하시고 쫓아내시는 이유가 바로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었다고 얘기하고 있죠. 불법을 행하는다는 것은 죄를 범한다는 것을 말하죠. 그래서 그렇다면 위에서 밝힌 행악하는 자들과 똑같은 죄인이기 때문에 예수님으로부터 쫓겨나 지옥불에 던져지는 이유입니다.
이처럼 한때 예수님의 제자로서 친밀하게 교제하던 제자들이나 놀라운 성령의 능력으로 영혼권세에게 쓰임을 받았던 종들일지라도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는다면 이처럼 참혹한 운명의 소유자가 된다는 게 예수님이 밝힌 천국의 자격이에요. 그러나 현대교회에서는 이런 말씀이 성경에 없는 것처럼 가르치고 있으니 떼약한 일입니다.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 공의에서 떠나 범죄하고 악인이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들을 행하면 살겠느냐? 그가 행한 공의로운 일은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범한 허물과 그 지은 죄로 죽으리라. 만일 의인이 그 공의를 떠나 죄악을 행하고 그로 말미암아 죽으면 그 행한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는 것이요, 만일 악인이 그 행한 악을 떠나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그 영혼은 보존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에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할지라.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리한즉 그것이 너희에게 죄악의 걸림돌이 되지 아니하리라. 에스겔 18장 27절 30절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의인일지라도 범죄하는 날에는 그 의가 하나도 기억되지 않고 죄악으로 말미암아 지옥불에 던져질 것을 선포하셨는데, 현대교회 목사들과 교인들은 교단 신학자들이 자의적으로 해석한 성경 구절을 앵무새처럼 반복하고 있으니 참으로 안타깝고 경악스러운 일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